칠, 팔월 전기료 월 일만 팔천 원씩 감면된다는데?
다꾸뉴스 보자.
당정이 올해 폭염 대책으로 전기요금 누진 구간을 완화하고 취약계층에 대한 요금 감면을 확대하기로 했대. 더불어민주당과 정부는 십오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폭염 대책 간담회를 열고 칠, 팔월 두 달 동안 전기요금 누진제를 완화하기로 했어. 한국전력은 이천십구 년부터 여름철 누진 구간 완화 제도를 상시화해 시행하고 있는데, 누진제 구간을 현재 영에서 이백 킬로와트시인 일 구간을 영에서 삼백 킬로와트시로 늘리고 이 구간과 삼 구간도 각각 삼백에서 사백오십 킬로와트시, 사백오십일 킬로와트시 이상으로 높였다고 해. 칠, 팔월 월 평균 사백육 킬로와트시의 전력을 사용하는 사 인 가구의 경우 완화된 누진 구간을 적용하면 전기요금이 약 일만 팔천백이십 원 줄어들게 된다고 해. 당정은 또 취약계층에 연간 최대 칠십만 천삼백 원의 에너지 바우처를 일괄 지급하고 전기요금 감면 한도도 최대 월 이만 원으로 확대한다는 방침이래. 폭염 작업 시 두 시간마다 이십 분 이상 휴식 등의 내용을 담은 개정된 산업안전보건규칙도 십칠 일부터 시행됐대. 개정된 규칙에 따라 사업주는 삼십일 도 이상의 날씨에서 작업할 경우 냉방장치를 가동하고 주기적인 휴식을 부여하는 등 오 대 수칙을 준수해야 한다고 해.
다 구독해주세요. 얼레.